굉장히 간단한 문제, 항소에 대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요, 1심 법원에서 판결을 받았어요. 내가 이 판결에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럴 수 있죠? 자, 그래서 다음 심을 제기한다. 2심을 제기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판결에 대한 항소라고 이야기를 해주게 되죠. 형사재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검사가 항소장을 제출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 검사는 항소장을 고등법원에 제출해야 한다. 일단 항소라는 게요, 1심에서 2심으로 진행되는 거잖아요. 근데 아직 2심 법원은 꾸려지지 않았어요. 만약에 검사가 형사재판의 판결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항소할 수 있죠. 이런 경우에는 현재 심판을 받은, 판결을 받은 고법원, 1심 법원에 제출을 하게 되면 그 다음 2심 법원이 구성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기역은 X. 니은이에요. 검사는요, 1심 판결에 불복해서요, 항소할 수 없다. 이 웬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검사도 판결에 불복해서 항소할 수 있고요. 이때 항소장은 1심 법원에 제출을 하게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형사사건이라고 얘기한다면 피고의 항소 제기 기간은요, 판결 선고일로부터 7일, 일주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민사다, 민사는 14일 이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검사가 항소를 했어요. 그럼 2심 법원은 만약에 1심 법원이 경미한 사건이었어요. 지방법원 단독부에서 시작된 사건이었다라고 얘기한다면 지방법원 합의부로 가게 되고요. 만약에 지방법원 합의부에서 진행된 사건이었다라고 얘기한다면 고등법원에서 2심이 진행되기 때문에 리을은 맞는 선지가 됩니다. 정답은 디귿 리을 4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희 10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